오늘은 방금 읽어주신 말씀, 로마서 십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좋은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어느 교회 벽에 붙어있던 현수막 글귀인데요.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 만나면 끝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 만나면 끝난다. 아, 이 멋진 말 같아. 인생의 방황은 누구 만나 끝나요? 예수님. 신앙의 방황은 누굴 만나 끝나요? 좋은 교회. 이왕 성도로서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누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 좋은 교회 만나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교회가 뭐예요? 좋은 교회. 좋은 교회. 임목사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지 뭐. 그죠? 할렐루야. <laughs> 점점 뻔뻔해지는 것 같아요. 목회를 하면서 점점 뻔뻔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능글거려지고. 어, 멋진 건물이 있으면 좋은 교회인가요? 아니면 많은 성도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면 좋은 교회인가요? 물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냐? 바로 좋은 성도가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 것 같아요. 좋은 성도요. 다시 말해서 성도가 좋아, 좋은 성도가 포진돼 있어서 그 성도들이 교회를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애쓸 때 그 교회가 좋은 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뭐 명설교가가 있고 아무리 좋은 건물이 있고 오래된 전통이 있다 하더라도 구성원들끼리 싸우고 다투면은요, 그 교회 좋은 교회 아닙니다. 오늘 오늘 설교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시 말해서 교, 좋은 교회란 성도가 하나 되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사랑으로 배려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곳이 좋은 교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이 함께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 되도록 우리가 좋은 성도이기 소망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참 정말 다양한 사람 모이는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것. 남녀노소, 부유한 자, 조금 부족한 자, 많이 배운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또한 급, 성격이 급한 사람, 느린 사람, 또한 신앙의 스타일도 어떤 분은 기도를 좀 더 불러 불러 하면서 막 좀 주여 주여 외치면 좋겠고, 어떤 분은 조용히 하면 좋겠고, 어떤 분은 말씀만 보면 좋겠고, 어떤 분은 찬양만 뜨겁게 하면 좋겠고, 막 스타일도 다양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동체를 이룹니다. 이것은요, 은혜예요. 사실 우리가 사회에서는 내 스타일이 안 맞으면 나가면 돼요.
나가서 마음 아는 사람끼리 하면 돼요. 소위 동호회죠. 근데 교회는 동호회가 안 되고 신앙 스타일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배움의 깊이도 다르고 성격도 다른데 한 몸이 되게 하십니다. 그 이유는 성령의 은혜이고 역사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회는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됐던 신비한 공동체입니다. 아주 놀라운 공동체예요. 그런데 이 신비한 공동체도 이 땅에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지 않습니다. 구성원들이 조금 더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성결한 모습으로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다툼과 갈등이 발생하여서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땅에 있는 교회는 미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이다. 아직 완성 안 된 나라. 교회 오면 조, 좋은데 좋음에도 불구하고 또 걸리는 것, 마음에 상처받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래요. 본문이. 바울이 속해, 바울이, 바울 당시 로마 교회는요, 로마 교회 안에 크게 두 부류가 있었어요. 두 부류. 하나는 유대인 교인, 하나는 이방인 교인. 유대인 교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유대교에 익숙해 있던 가치관, 문화, 버릇들을 다 갖고 있었고, 이방인 교인들은요, 유대교와 상관없이 어떤 거예요? 그냥 예수 믿고 그냥 교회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 갈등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생각의 차이, 습관의 차이, 가치관의 차이가 발생하여서 자꾸 잡음이 발생합니다. 가장 큰 문제가 먹는 문제였어요. 음식 문제. 왜냐하면 당시 로마 사회에는 짐승을 잡을 때 그냥 잡지 않습니다. 먼저 이방 신전에 바친 이후에 도축을 해요. 그래서 시장에 있는 모든 고기들은 다 어떤 거예요? 그러면 신전에 바쳐지고 왔기 때문에 우상에 바쳐진 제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있던 유대인 신자들은 시장에서, 시장에서 파는 고기 먹으면 안 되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방인 신자들은 뭔 상관이야? 하나님 안에서 내가 은혜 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런 자유함도 없어? 라고 이렇게 둘이 가치관이 부딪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먹는 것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런 표현이 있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방 신자들이 유대교 신자들에게 참 신앙 빡빡하게 하네. 아니 좀 신앙을 믿었으면 예수 안에서 자유로, 자유로워지고 편해야지 어찌 더 이렇게 힘들어져. 그럼 유대인 신자들은 이방인 신자 보면서 참 신앙생활 천박하게 하네. 멋대로 하네. 기준도 없고 지네 마음대로 하면서 무슨 신자야 하면서 서로 으르렁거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런 문제가 본문에서 발생하니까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갈등을 해결하는 길이 무엇인가, 이 갈등을 해결해서 좋은 교회로 나가는 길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제시합니다. 오늘 그걸 좀 보려고 해요. 첫 번째, 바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아주는 것이 갈등의 해결인 것입니다. 믿음을, 아, 믿음이 약한 자를 받아주는 것이요. 우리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볼게요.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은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교회 안에 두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나누는지 아세요? 옳은 자, 그른 자라고 표현합니까? 아닙니다. 믿음이 강한 자, 믿음이 약한 자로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어, 이 먹는 문제는 목숨 걸고 싸울 만한 진리의 문제다 아니다? 진리의 문제가 아니다. 부수적인 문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왜 싸우고 있어? 너의 생명에 관련된 문제면 모르겠지만 그런 거 싸우지 마. 이해해줘, 용납해줘, 비판해줘, 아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바울이 얘기했던 좋은 교회의 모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서로의 의견을 받아주고 비판하지 않는 교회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나 약한 사람이나 함께 어우를 수 있는 교회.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면 그런가? 어중이 떠중이 다 뭉쳐있는 교회. 편가르지 않고 또 조금 더 조금 더 나가서 주일날 예배 딱 끝나고 목사님과 인사할 때 주머니에서 담배갑이 뚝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교회. 좀 너무 나갔나? 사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함께하는 교회가 조금 더 커지고 교회를 지을 만한 마음이 된다면, 상황이 된다면 꼭 하나 가지고 싶은 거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흡연실이요. 흡연실이요. 그만한 배포도 없이 신앙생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복음서 보면은요, 예수님이 세리들과 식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말합니다. 저 예수가 죄인들과 식사하는데? 그때 예수님 말씀은 딱 한마디셨어요. 의원이 필요한 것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인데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어 하시면서. 근데 한, 근데 요즘 많은 교회들은 예수님과 같이 같이 어울리고 담을 허무는 것보다 바리새인 같이 왜 그러냐고 막 정죄하는 모습도 많은 것 같아요. 요즘 교회들의 모습은.
이제 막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교회 와서 교회 문화와 교회 상황과 교회 전통을 몰라요. 그렇다고 신앙의, 신앙생활하고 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발언을 하잖아요. 이렇게 막 회의 때. 그러면 나이가 좀 있고 연세가 좀 있고 교회 안에 문화가 충만한 사람들이 어디 뭐, 뭐 모르는 사람이 그냥 입 다물고 있어. 그냥 조용히 있으면 참 된 거지. 뭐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말, 아, 조, 조용히 할, 조, 조용히 할게, 조용히 할게요, <laughs> 조용히 할게요. 이렇게 말도 못하게 하네. 예, 그런, 그런 거죠. 왜 말도 못하게? 그런 거예요. 교회 전통이 있다 한들, 뭐 처음 온 사람 모르니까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교회에 주방에서 꼭 싸우면 안 된다고, 주방에서. 밥하는 거 가지고. 밥을 이쪽 하고에 하고 저쪽 하고에 국을 끓여야 되는데, 바꾸면 어때? 근데 동선이 꼬인다고 꼭, 왜냐면 그들은 익었기 때문에. 뭐 별거 가지고 아는 거 싸워요. 뭐. 양념 어떻게 하는지, 뭐 양념 뭐 하든 뭔 상관이야. 뭐 한 끼 먹는 건데. 아유. 제가 한번 예화로 드린 얘기가 있습니다. 미국에 형제교회라고 하는 교단이 있는데, 거기에 속하는 어떠한 교, 교다, 교회가 성찬과 서, 세족식을 하는데 항상 목사님이 왼쪽 발부터 닦이는 거예요. 왼쪽 발부터. 그래서 어느 성도가, 목사님, 성경에도 오른쪽이 더 옳고 먼저인데 왜 우리는 항상 왼쪽 발부터 닦, 닦입니까? 목사님 말, 제가 보기에는 오른쪽입니다. 반대로 있으니까. 근데 성도는 내가 닦이는 발이 왼발인 거야. 아닙니다, 목사님. 내 발이 왼발 닦입니다. 바꿔주십시오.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목사님, 아닌데요. 목사님도 참 그냥 해주면 되지. 뭐 그걸 고집부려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똑같아. 둘 다. 결국 그 성도 하나가 주동하여서 왼발과 왼발부터 닦이는 것이 싫은 사람들은 나가서 교회를 개척합니다. 교회 이름이 뭐라고요? 오른발 교회. 진짜 있던 일이에요. 진짜 있던 일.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목숨 걸 일도 아닌 거 가지고. 그죠? 제가 이제 한 너무 자주 얘기하는데 너무 자주 너무 요구 근래 왜 이 얘기 계속 하는 게 모르겠어요. 여러분, 야, 영상이 술 담배 문제가 항상 저는 거론은 돼요. 언제나 저한테 얘기 물어봐요. 제가 조금 더 어, 일반 목사님보다 조금 더 좀 유하게 생각, 생각, 유하게 보이나 봐요. 좀 더 이렇게 좀 분방하게 보이나 봐요. 자유분방하게. 성도들이 많이 물어봐요. 목사님, 술 해요? 담배 해요? 어떻게 해요? 하지 말아요? 해요 말아요? 하라고 할 수도 없고 안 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죠? 근데 여러분, 그거 가지고 정죄하지 마세요.
정죄하지 마세요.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몇 년 동안 기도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 분의 남편의 시, 어, 습관이 반주하는 거예요. 반주. 딱 한 잔, 두 잔 딱 반주하는 그 습관이 들어서 안 할 수가 없더래요. 근데 여자 집사님이 간곡히 부탁하여서 주일에 가기로 한 거야. 가자. 그래? 아, 가자. 가자. 가기로 하는 아침에 반주를 했네 또. 습관 따라서. 근데 부인이 하는 말이 오늘 교회 가는데 반주를 해? 술 냄새를 풍기면서 교회 오면 어떡해? 교회 오지 마. 이렇게 된 거예요. 남편은 오랜만에 좀 맘먹고 교회 가려고 하는데 반주 두 잔 했다고 오지 말라고 그래. 그럼 다음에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교회 가는 게 먼저지, 구원 받는 게 먼저지, 반주가 먼저예요? 그게 여러분 그렇다고 내가 술 먹으라고 막 권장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하나님 이거 참 조심. 그런 거 아니에요? 전후가 먼저라는 거 있다는 거예요. 전후가 먼저 있다는 거예요. 술, 담배가 먼저인 교회는 없어요. 생명이 먼저인 것이지. 그래서 제가 흡연실을 소망하는 것도 담배 피시는 분들 어디 가요? 술 드신 분들 어디 와서 이렇게 말하면 그런가? 저는 그래요. 그런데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느냐? 본문은 말합니다. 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다 품어야 하고 경계를 두지 말고 다 끌어안아야 되느냐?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들을 품으셨대요. 하나님이 품었는데 왜 니네가 품지 않아? 라고 하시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이 그들을 교회 오라 했던 것이고 하나님이 은혜를 통해 그들에게 교회를 오게 했는데 교회 왔는데 왜 니네가 왈가왈부해서 발을 끊게 만들어? 그거 아니지 않니? 그래서 교회는요, 이런 갈등을 없애기 위해서 뭐가 먼저예요? 믿음이 약한 자를 받아주고 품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것이에요. 옳지 않아. 어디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흡연실에 대한 얘기를 선배한테 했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은 적이 있어요. 바가지로. 근데 뭐, 그건 그분의 신앙관이고 저는 제 신앙관이라면은. 그럼 그분들 어떻게 가, 교회? 교회 못 와요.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그럼에도 그렇게 열어놔야 교회 올 수 있는 길이 생겨요. 오늘 본문도 그러잖아요. 유대인 교인들이 이방인 교인들에게 그거 니네 그거 신앙생활 그렇게 멋대로 자유분방하게 멋대로 하는 게 맞아? 그럼 나가. 에휴, 교회 흐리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품으셨는데 여러분, 그러기에 넓은 마음으로 먼저 믿은 자들 넓은 마음으로 품으시기 소망합니다. 이 마음은 가정에서 똑같아요. 가정에서도. 부모들이 자녀들을 좀 품어주세요. 품으시겠지만 속 터지죠. 끓죠. 이거 못하겠어. 먼저 살아갔던 선배, 신앙인, 부모가 더 많이 알아. 눈에 보이지만 어떡하겠어. 그거 아니야 라고 잔소리하고 틀렸다고 지적하고. 근데 제가 요즘 그럼 제가, 제가, 제가. 애들한테 불러가지고 그거 맞아? 다시 하면서 <laughs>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경험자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조금 더 너그럽게 가정이나 교회에서 믿음이 있는 영혼들이 먼저 품을 수 있는 귀한 모습이 되어서 주의 품으로 올 수 있는 길들을 막지 않고 넓게 만들기 소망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그렇게 필요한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은 말해요. 갈등 있는 교회에서 해결하는 방법, 좋은 교회 되기 위한 모습이 무엇이냐? 각자의 의견을 소중히 여겨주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뜻을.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아멘. 오 절 말씀 후반부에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의 뜻대로 소신대로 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유대인 신자들은요, 유대교에 익숙하여서 절기, 날짜 이런 굉장히 안식일 중요히 생각합니다. 구약 때부터 절기를 잘 지켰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이방인 신자들은 무슨 날인 게 뭔 상관이에요. 절기가 뭐, 몰라요. 중요하지 않아요. 무슨 날이나 절기 지키는 거나 또 음식 가려먹는 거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생각이 다를 뿐이에요. 여러분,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금요일에 목숨 거는 분이 있다 생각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왜 금요일에 목숨 걸어요? 금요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날이니까 교회 행사는 모두가 다 금요일날 해야 돼. 금요일날 모임하고 구역 모임하고 예배드리고 금요일날 해야 돼. 사정이 있으면 목요일도 가는 거고 화요일도 가는 거고 굳이 아니라고 고집 부리면 어떻게 해요? 하지 말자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음식도 어떤 분은 성경에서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 하면서 선지국 안 먹고 순대 안 먹어. 먹는 사람 뭐라고 그래? 그거 어떻게 그러면 그거? 제가 경험한 일이라서 그래요. <laughs> 제가 경험한, 내가 제가 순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너무 좋은데 목사님 먹어도 돼요 그러더라고요. 환장하겠어, 환장하겠어, 환장하겠어.
오늘 본문은 뭐랍니까? 각자 마음에 확정한 대로. 그거 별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순대 먹는다고 구원 사라집니까? 선지국 먹는다고 지옥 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주여. 하나님이 그렇게 얄팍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가 한쪽으로 치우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바울도 한쪽으로 뭐 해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각자 옳고 마음에 가는 대로 해라. 하지만 단서가 붙어요. 무조건 개인의 생각과 개인의 신앙의 양심이 충분한 기준이 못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기준을 하나 더 줘요. 앞에다가 바로 육 절과 팔 절에서 주를 위하여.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언제나 모든 것들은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라고 바울은 못 바꾸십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주를 위하여 몇 번 나온지 아세요? 다섯 번이요. 다섯 번. 오 절 말씀에 각자 자기의 마음에 확정된 대로 하지만 자기의 마음이 충분한 기준이 못 되기 때문에 그 기준에 뭘 둔 거예요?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네가 하기를 원하고 주를 위하여 하지 않기를 원한다면 오케이, 그러면 돼. 하지만 그거를 강요하여서 분쟁과 싸움과 하지 마. 왜? 성경에 있는 말은 아니니까. 진리는 아니니까. 생명과 관련된 말은 아니니까. 모든 신앙인들의 신앙 양심은 주를 위하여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의 신앙이 바로 서요. 주를 위하여라는 이 말은 신앙인들의 선택사항 아닙니다. 필수사항이에요. 주를 위하여서 내 마음이 움직이고 주를 위하여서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대로 하는, 마음 가는 대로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주를 위하여 하세요. 주를 위하여서요. 왜 주를 위하여서 하는지 아세요? 구절 말씀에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뭐가 되려? 주가 되려. 주가 뭐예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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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인, 주인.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은 산 자와 죽은 자의 주인 되려고 십자가 지셨는데 그 주인을 위하여서 종된 자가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은 마땅하다. 마땅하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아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아 생명 얻은 자가 되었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었으니 주인의 뜻에 합당하도록 살아가는 것은 온당하다. 네 마음에 주를 위하여서 한다면 오케이. 네 마음에 주를 위하여서 하지 않겠다면 오케이. 뭐든지 누굴 위하여서? 종은 주인을 위하여서, 생명 받은 자, 생명 주신 자를 위하여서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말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어디에서 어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대요. 예수를 믿으면 그의 신분과 위치와 상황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뀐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바뀐 것입니다. 속박에서 자유로 바뀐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바뀐 거예요. 바뀌었으니 그를 위하여서 살아가라. 그럴 때 분쟁이 없을 것이다. 그는 그가 보기에 주를 위하여 했던 것이니 뭐라 하지 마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하여서 애쓰기 소망하십니다. 예수를 위하여서 힘쓰기 소망하세요. 만약에 어떤 분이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주를 위하여서 말씀 읽는 게 좋아. 그러면 말씀 이렇게 두세요. 어떤 분은 야, 말씀을 읽는데 그렇게 되겠어? 기도해야지 하면서 그 말씀 읽는 사람들을 뭐라 하지 마시고 본인은 본인 뜻에 맞게 기도하시면 돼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무서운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항상 주를 위하여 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주를 위하여 고백하는 것과 자기를 위하여서 행동하는 것이 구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미묘할 때가 있어요. 입으로는 주를 위하여 한다고 하는데 행동은 주를 위하여 하는 것 같지 않아. 근데 뭐라 할 수 없어요. 왜? 입으로는 나는 다 주를 위하여 한다고 하니까는 이걸 누가 평가해요? 어떻게 말해야 되겠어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주를 위해 하는 거야. 믿어줘. 입은 고백하지만 믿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건? 나중에 하나님이 심판하신대요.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모든 사람이 마지막에 누구 앞에 쓴대요? 누구 앞에? 누구 앞에? 나와 있는데 누구 앞에 쓴대요? 십 절 말씀에 심판, 심판대 앞에 쓴대요. 심판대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쓴대요. 이때 발생하는 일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자기 일을 하나님께 뭐 해요? 직고가 뭐예요? 직고, 직고. 직고가 뭘까요?
장부에 적힌 대로 세세하게 보고하는 것입니다. 누가? 누가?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삶을 주 앞에 나 이랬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는 주를 위해서 했다고 많은 것들이 심판대 앞에 가서는 거짓말할 수가 없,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함부로 주를 위해서 했다라고 거짓말할 수 있다 없다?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중에 직고해야 되는 일이 발생하니 거짓임이 탄로나는 순간 더 큰 심판이 있으리니 그런 모습 갖지 않게 언제나 정직함으로 주를 위하여서 믿음이 있는 자가 없는 자를 품고 비판하지 말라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주 앞에서 바로 선다고요. 심판대 앞에 서 있는데 어떻게 감히 거짓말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모호할 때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천 년 전에 썼던 하나님의 기록들, 예수님의 기록들일 거고, 그죠? 지금 우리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것도 있는 것 같고 딱 맞물리지 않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접 답을 들을 수는 없을 때 기도하는 거고, 성령님, 내가 말씀을 들어도 답을 얻지 못하니 주를 위하여서 어떤 것이 좋은가 기도하면서 답을 얻고 행동하시는 모습을 갖고 여러분이 주 앞에 칭찬받길 소망합니다. 내가 나중에 주를 위하여서 한다라고 고백했다가 심판대 앞에서 직고하면서 어? 나를 위한 거 아닌데 하나님이 그러시면은 더 큰일 나는 일이 발생하잖아요. 물어보세요. 하나님, 이게 좋아요? 이게 아니에요? 뭐가 맞을까요? 어떤 분이 그래요. 그러면 목사님 답이 와요? 답이 오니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뭐 오엑스 빡 불고 빡 뭐 검은색 글씨, 빨간색 글씨 딱 이게 아니라 내 마음에 부담감이 있으면 안 하면 되고, 기도할 때 부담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뜨거움이 있거나 발동이 시작하면 하나님 뜻이니까 하면 되는 거고. 이해하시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그 응답들을 캐치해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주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일들이 많게 소망합니다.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때 교회 안에 분쟁과 싸움이 없어요. 왜? 주를 위하여 했기 때문에. 그가 주를 위하여 했는데 제가 뭐라고 그래요? 할 수 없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삶에 우리 교회 안에 사람들이 모였다 보니 조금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 갈등 발생할 수 있죠. 하지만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금 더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믿음이 성숙된 영혼, 또한 주를 위하여서 모든 일을 진행하여 그를 존중할 수 있는 귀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하다, 니네 교회, 함께하는 교회 참 이쁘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공동체, 귀한 영혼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